책책 수다. 안녕하세요. 저는 세움북스의 편집자인 김민철 목사입니다. 경기도 이천에서 목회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제가 편집한 책인데요. 2009년 10월에 출간됐고 기획은 2018년 6월에 해서 한 1년 넘게 걸려 나온 책입니다. 보시죠. 네. 어떻습니까? 표지가 이쁘죠? 네. 이 표지를 보시면 주황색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에 보면 작은 그림들이 있는데, 이 그림들은 이 책 안에 있는 이미지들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모아서 이렇게 책 표지로 만들었습니다. 굉장히 의미 있는 표지니까 나중에 책을 읽으시면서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책의 저자는 권현익 선교사님이시고요. 지금 프랑스에서 선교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칼뱅 연구가시기도 하고요. 위그노들의 역사를 연구하시면서 위그노들이 살았던 지역을 탐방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직접 발로 뛰셔서 그 지역 역사를 살펴보고 계신데요. 사실 2018년 봄으로 기억하고 있는데 그때 이 선교사님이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올리셨습니다. 16세기 이전에도 우리 참교회의 흔적이 있다. 참교회가 있었다라고 글을 올리셨습니다. 그 글을 보고서 순간 번뜩이더라고요. 참교회란 무엇일까라는 의문이 들었고, 제가 선교사님께 개인적으로 연락을 드려서 이 원고를 받아보고 싶다고 했고요. 선교사님과 이야기 끝에 이 원고를 받아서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 사실 원래 기획과는 달리 이렇게 한 권으로 나왔는데 사실 이 원고는 훨씬 두꺼웠습니다. 두꺼웠고, 그리고 그 원고의 앞부분 일부에 있는 내용이었는데 그 일부의 내용을 선교사님 더욱더 연구하시고 보충하셔서 이렇게 한 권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있을 그 두꺼운 원고는 이제 앞으로 차후에 또 보완돼서 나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책의 내용을 잠시 설명드리자면 제목 그대로 과연 우리 개혁교회는, 개신교는 루터 이후로 시작되었는가? 과연 루터 이전에는 우리 개신교는 없었는가? 라는 내용들을 탐구합니다. 그래서 과연 우리 루터 이전에 참교회는 어떤 교회였는가 하면서 어떤 믿음의 선배들이 있었는가 라는 것을 추적하는데, 이 책에서 발도인들, 그리고 알비인들, 카타르인들, 더 거슬러 올라가서 바울인들까지 언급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들은 그동안 기독교 역사에서 이단으로 판정되고 있고 사람들로 하여금 그렇게 생각되고 있는데, 사실 알고 보니 그들은 우리의 선배였다, 믿음의 선배였다라는 것이 이 책의 결론이기도 하고, 그것을 실증해 나가는 과정, 그리고 어떻게 그렇게 그들이 이단으로 판정되었을까라는 것을 밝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왜 그들이 이단이 아닌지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그 사료를 가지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흥미롭죠. 왜냐하면 기존의 주류의 그 역사관을, 주류의 사관을 뒤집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저는 논란이 많이 될 거라 생각했지만 생각보다 그렇게 <laughs> 논란이 되지 않아서 좀 아쉬운 부분도 있고, 우리가 이 부분은 후대에 조금 더 보완해서 정말로 실증적으로 밝혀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이 책을 쓰신 선교사님도 그런 의도가 있고요. 그래서 1차적으로 그러한 시도를 하신 것이고, 그 후대에 역사학자들이 그리고 신학자들이 더 연구해서 교회가 3세기부터 예수 그리스도부터 지금까지, 더 거슬러 구약도부터 더 거슬러라면 아담 이후로 아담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어져 오고 있다는 것을 밝혀냈으면 하는 간절한 마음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구체적으로 한번 책 내용을 보면요. 목차를 보시면 첫 번째 서두에 우리 신앙 선조들의 명칭과 그 번역의 문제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알비파, 발도파 이렇게 파라는 명칭을 쓰고 있는데, 과연 그렇게 쓰는 것이 우리로 하여금 오해하게 만들고 왜곡하게 만드는 것이 아닐까라고 문제 제기를 시작하고요. 그리고 이런 명칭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언급해야 된다, 재고해야 된다는 내용을 도입 부분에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발도파, 알비파, 바울파가 아니라 발도인들, 카타르인들, 바울인들 이렇게 명칭부터 바꾸고 우리가 시작하자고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파트 1에서 참교회와 거짓교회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루카스 크라나흐라는 루터 시대 때의 화가의 그림을 비교하면서 또 그리고 벨직 신경이 보여주는 참교회의 기준을 따라서 참교회와 거짓교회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기준에 따라서 그 이후에 역사 이야기를 하는데, 중세 때의 그 참교회와 거짓교회의 역사에 대해서, 그리고 13세기부터 루터까지 이르는 개혁교회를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시기 대표적인 인물로는 존 위클리프와 그리고 얀 후스. 그런데 이 존 위클리프와 얀 후스가 나오기까지의 그 수많은 개혁자들을 언급합니다. 그러니까 한순간에 존 위클리프와 얀 후스, 루터가 등장한 것이 아니라 그 사이사이에 이름도 빛도 없이 우리의 그 믿음의 선배들이 많았다는 것을 역사적으로 증명하고 있고요. 파트 4와 파트 5, 파트 6에는 발도인들, 우리가 이단으로 알고 있었던 발도인들, 바울인들, 카타르인들, 알비인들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정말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이단이냐? 그렇지 않다. 그들을 알 수 있는 그 자료들에 따르면 그들이 이단이 아님을 정말 실증적으로 우리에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결론은 이 교회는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이끌어 오셨고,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개혁자로서 그리고 개신교인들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제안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현실 교회에서 일어나는 문제들을 우리의 역사를 통해서 한번 돌아보고, 그리고 역사를 통해서 어떻게 그들이 개혁했는지를 보면서 우리 또한 그 선배의 길을 따라가자고 우리에게 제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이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짧은 시간이었지만 이 두꺼운 책인 참교의 역사라는 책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개신교인으로서 과거의 역사를 돌아보고 3세기부터 특히 16세기 이르기까지의 그 안에 있는 내용들을 살펴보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어느 날 한순간에 떨어져 나온 것이 아니라 역사는 쭉 이어지고 있는데, 아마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죽어간 분들의 역사를 살펴봄으로써 우리 또한 하나님께서 이 역사 가운데 세우신 한 사람 한 사람임을 우리가 자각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책을 모든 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하면서 읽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세움북스의 책책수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